그들이 가주어 진주어 써서 너한테 말한 적 있습니까? 그들도 쓰지 않아요. 가주어 진주어는요. 얘들아, 이런 식이야. 이게 뭐냐면 우리가 가주어 진주어를 모르는 사람이 없어. 다 알아. 가짜 주어고 진짜 주어고. 그런데 생각해봐. 어떻게 배웠냐면 여러분들이 야, 영어는 앞이 긴 걸 싫어해. 그래서 이렇게 뒤로 뺀다, 길어지면. 됐지? 이렇게 배우죠. 그럼 여기 자리가 없으니까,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가짜 주어 it이라는 걸 쓰고 뒤에 옮겨진 게 진짜 주어야. 우리 이렇게 배웠었던 게 가주어 진주어고, 가목적어 진목적어도 비슷한 개념입니다. 오케이? 목적어가 기니까 뒤로 빼. 됐니? 가목적어 진목적어도. 자, 근데 결론부터 얘기할게. 지금 내가 말한 것들은 사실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. 됐어요? 기니까 뒤로 뺀다는 말도 안 되는 얘기야. 내가 증명해볼게. 봐봐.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주어입니다. 요 놈이 동사고요. 지금 주어 하나만 네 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겁나 길죠? 맞아, 아니야? 얘는 왜 뒤로 안 빼? 길면 빼는 거라며. 맞잖아요. 아니, 틀렸잖아요. 얘는 안 빼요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? 자, 그리고 어디서부터 긴 거고 어디서부터 짧은 거야? 누가 정해놨어? 맞잖아. 영어 글자 무슨 뭐 열세 개부터는 긴 거고 열네 개부터는 짧은, 뭐 이거 아니잖아요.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? 말도 안 되는 거야. 무슨 얘기냐면 주어는 길든 짧든 주어 자리에 있어야 돼. 굳이 뒤로 뺀다는 건 뭐 하는 거야? 변형됐다는 거야. 아까 도치에서 배웠죠? 변형의 대부분은 뭐야? 강조하기 위함이라고요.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? 나 조금 더 해볼게. 나 또 계속 증명해보는 거야. 봐봐. 나 어렸을 때 외국 생활 해봤다. 또는 영어권, 또는 유학, 뭐 어학원 같은 데 다녀본 적 있다. 그래서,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학원에 제임스 선생님이랑 아만다 선생님이랑 줄리 선생님이랑 뭔지 알죠? 오케이? 예, 그 한 분은 되게 뚱뚱한 사람 한 명씩은 무조건 있고, 뭔지 알지? 오케이? 나 그런 학원 다녀본 적 있다. 손들어. 아니면 외국 생활 해봤다. 손들어봐. 삼, 사 개월이라도.
정상학원.
응?
정상학원.
어, 그래. 아무튼 뭐 그런, 뭐 정상 어학원도 되고요. 오케이? 얘들아, 그들과 지금은 못하지만 옛날에는 영어로 대화해본 적이 있다. 있죠? 그들이 가주어 진주어 써서 너한테 말한 적 있습니까? 없습니까? 네. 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.
참 웃기죠? 그들도 쓰지 않아요. 가주어 진주어는요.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. 그런데 영어를 쓰지도 않는 모국어도 아닌 동양의 아주 조그만 나라인 대한민국에서 그것도 초등학교 오 학년에서 육 학년만 되면 가주어 진주어를 다 알아요. 아니, 너무 앞뒤가 안 맞지 않아요? 맞잖아. 그들도 쓰지 않는데 말할 때는. 근데 어떻게 동양의 작은 나라가 중학생들도 아냐고 초등학생도 알고 이 가주어 진주어의 문법을. 여러분, 구어체가 아니에요. 말할 때 쓰는 게 아니라요. 문어체예요. 뭐 그리고 모든 문장을 가주어 진주어로 만들지도 않아요. 가주어 진주어가 엄청나게 뭐 자주 나오는 것도 아니잖아요. 됐습니까? 강조하기 위함이라고요. 되셨습니까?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되셨죠?